뒤돌려치기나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 두께를 절반 이하로 가져갈 때 8등분 기준으로 8분의 4 두께 미만의 두께인 경우죠. 1적구를 맞고도 5.5 등 일반 시스템의 제선을 유지하면서 가는 게 보통입니다. 때문에 가볍게 1쿠션까지 재결대로 보내주면 득점이 되는 거죠. 문제는 1목적구를 불가피하게 두껍게 쳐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정상적인 얇고 편한 두께로는 득점이 불가능한 이 같은 배치입니다. 결국 이런 배치에서 3쿠션으로 바로 맞출 수 있는 선택은 1적구를 절반 이상을 사용하는 1적구의 두께를 말하는 거죠. 1적구의 두께를 절반 이상 사용하는 밀어치기 형태로 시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5.5 시스템 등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이나 감각적으로 치는 분들 모두 1쿠션, 2쿠션, 3쿠션이 여러분이 그린 선대로 수구가 진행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죠? 아마 대부분은 여러분이 보내려는 곳으로 1쿠션 이후에 2, 3쿠션이 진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생각보다 회전력이 훨씬 많이 작용하면서 2쿠션 이후에 2적구를 바로 마치거나 2적구를 넘어서는 상황까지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힘의 원리를 이해하면 이 같은 밀어치기 형태, 즉 1적구를 두껍게 공략하는 형태의 볼 배치에서 득점 확률을 크게 높일 겁니다. 이미 오래전 동영상에서 3쿠션을 이해하는 중요한 힘 두 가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전진력과 횡력입니다. 횡력은 회전력이라고 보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만약 1쿠션까지만 친다고 하면 밀어치기는 두 가지 형태로 칠 수가 있습니다. 밀어치기니까 거리가 가까울수록 상단 당점을 줘야 하는 건 당연하겠죠. 이 당점을 상단을 당연히 주고 두 가지 방법은 하나는 회전력을 많이 주고 일적구를 밀어치는 것과 또 하나는 회전을 주지 않고 일적구를 밀어치는 겁니다. 1쿠션까지는 당연히 똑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방식의 밀어치기 배치를 공략할 때는 스스로가 주는 회전에 따라 기준선을 달리해야 합니다. 문제는 1쿠션만 치는 게 아니라 1쿠션 이후에 2쿠션, 3쿠션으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먼저 회전력을 2팁 이상을 주는 볼의 배치입니다. 이 경우에 저는 플러스 5 맥시멈 시스템을 적용합니다. 5.5를 적용하되 수구의 수치에만 플러스 5를 하는 겁니다. 이미 앞선 동영상에도 제가 한번 맥시멈 시스템을 소개하면서 한 차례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사례를 한번 봐볼까요? 수구는 1적구를 기준으로 5.5 30에서 출발하는데요.
맥시멈 시스템의 경우 플러스 5니까 수구수가 30이 아니라 35가 되는 겁니다. 이 적구는 코너를 돌면 득점이 되는 수치 이 정도의 배치입니다. 따라서 수구 35에서 3쿠션 2를 빼면 1쿠션 지점은 33이 되는 겁니다. 상단 3팁을 주고 1쿠션 33을 바라보고 수구를 보내주면 맥시멈 회전 형태로 득점이 되는 겁니다. 이게 만약 맥시멈 회전이 아니라고 그러면 단쿠션, 이 쿠션이 단쿠션에 맞지 않겠죠. 자, 또 하나의 사례를 볼까요? 수구는 5 and half 45에 있습니다. 5 and half 기준으로 했을 때 수구수 45선에 있다는 거죠. 장축의 일곱 번째 포인트입니다. 맥시멈 시스템은 플러스 5이니까요. 수구수는 45가 아니라 50이 되는 겁니다. 이 적구는 3쿠션 20, 즉 2포인트를 맞고 나오는 선에 있습니다. 따라서 수구수 50에서 3쿠션 20을 빼면 1쿠션은 30입니다. 상단 회전력 2팁 이상을 주고 1적구를 마친 수구가 1쿠션 30을 향해 보내주면 이렇게 맥시멈 회전으로 득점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구가 회전력 2팁 이상일 때 1적구의 두께를 8분의 4 두께로 가면 왜 5.5 기준선, 즉 빈 쿠션을 치는 정상 기준선이 아닌 맥시멈 기준선을 적용해야 할까요? 회전력이 2팁 이상이고 두께가 8분의 4 두께, 즉 절반 이상의 두꺼운 두께를 적용하는 경우 수구는 빈 쿠션을 칠 때보다 1적구에 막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전진력은 약해지고 회전력은 극대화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전진력과 회전력을 동시에 사용하다 보면 당연히 회전력, 전진력은 1적구에서 막히는데 막힌 힘이 작용을 하는데 회전력은 그대로 살아있는 거죠. 따라서 1쿠션을 맞고 회전력이 훨씬 더 전진력보다 강하게 작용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미 소개해드렸던 두 개의 힘인 전진력과 횡력으로 불리는 회전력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적용하는 기준선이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두 개의 힘, 전진력과 횡력, 이때 횡력은 회전력이라고 같은 말이라고 그랬죠. 전진력과 횡력의 차이에 대해서 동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이걸 이해하시면, 이 원리를 알고 수구를 보내면 득점 확률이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5.5 기준선과 무회전 기준선 그대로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께 관계없이 회전력을 줄여야 합니다. 일적구를 8분의 4 두께 이상, 특히 거의 정면으로 일적구를 밀어치는 5.5 기준선대로 수구를 보내려면 one tip을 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one tip 이상을 절대 주지 않습니다. One tip을 적용을 하는데 여러분은 0.5팁에서도 이 기준선이 맞을 수 있으니까 구장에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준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건 일적구를 2팁 이상을 주고 두껍게 밀어치는 경우에 이 맥시멈 시스템으로 전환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수구의 속도가 느리면 느릴수록 회전력이 가미된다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노잉글리쉬, 즉 무회전 진로는 어떨까요? 일적구를 정면으로 보내는 경우 무회전 진로는 그대로 무회전을 적용해서 보내면 됩니다. 왜 그럴까요? One tip 이하 또는 무회전의 경우 두 가지 힘 중 회전력, 즉 옆으로 향하는 횡력보다 회전력이 적다 보니까 앞으로 가려는 전진력이 더 강해지는 겁니다. 따라서 1쿠션을 향해 진입하는 수구의 진로가 평소 사용하는 시스템 선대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다만 무회전이라 할지라도 조심해야 될 구간이 있습니다. 수구가 단축, 특히 5.5 70 이상에 위치한 경우에 무회전으로 치더라도 당구대가 미끄러운 경우에 전진력이 더욱 살아서 궤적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각도에 따라서는 two bounding 형태, one 쿠션을 두 번 더 맞는, 두 번 이상 맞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때문에 이 경우에 당점을 중단 당점 또는 거리 등 상황에 따라서는 중하단 당점까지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당구대의 특성과 수구를 보내는 속도, 힘에 따라서 진로가 매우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스템 선보다는 구장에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기준점과 감각을 통해서 진로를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그 어떤 말보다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이와 같은 구조일 때, 이와 같은 볼 배치, 직각배열의 수구와 일적구와 직각배열인 경우에 밀어치기의 구조일 때 수구가 일적구를 밀고 어떻게 진로가 형성되는가 하는 것들은 연습을 통해서 익히는 것 외에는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말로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없으면 이런 배치의 경우에는 다른 초이스, 다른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맥시멈 시스템 플러스 5 기준선 적용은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전을 2팁 이상으로 주고 두께를 8분의 4 두께 이상으로 적용하는 경우에 역시 맥시멈 플러스 5 시스템을 적용하시면 득점이 훨씬 쉽습니다. 제각 돌리기의 경우도 1적구가 8분의 4 두께 미만으로 얇은 두께의 경우에 5.5나 조이시스템 등 기존 시스템을 활용하면 무난하게 득점이 됩니다. 물론 볼 시스템 등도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회전도 많고 일적구의 두께도 두꺼운 경우에 당연히 수구가 맥시멈 회전을 작용하기 때문에 맥시멈 회전 기준선을 적용해야 하는 겁니다. 연습을 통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시스템을 알고 일적구를 밀어내고 가니까 선대로 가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1쿠션 이후에 2, 3쿠션으로 이상하게 수구가 진행될 때 정말 황당하시죠? 이 황당함을 없애는데 위의 원리를 아시면 이제 그 까닭, 그 이유를 알기 때문에 이제 두려움이 없어지는 겁니다. 연습해 보시고 회전력과 두께에 따라서 기준선의 적용을 어떻게 달리해야 되는구나, 이 두 가지 기준선 중에 나는 어떤 걸 적용해야 되겠구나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득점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또 하나, 밀어치기의 경우 대부분 수구와 일적구의 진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키스가 날 때가 매우 매우 많습니다. 경험들 많이 하셨죠? 키스를 빼기 위해선 역시 흔히 4구 캐롬에서 말하는 반호시, 즉 반밀어치기 형태로 수구나 일적구의 선을 둘 중에 하나를 바꿔줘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처럼 키스를 빼기 위해서도 이와 같은 위에서 설명한 두 가지 기준, 회전을 많이 주고 두껍게 칠 것인가, 아니면 회전을 적게 주고 두껍게 칠 것인가 하는 형태를 두 가지 기준의 선을 결정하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